왔나? 그래, 기다리고 있었다.
예, 진짜 큰일 났어.
아, 기다리고 있었다.
댓글 봤어?
영상이 지금 올라간 지 며칠 돼도 안 했는데.
착한 사람한테 보이는 그런 댓글 있었어.
야, 착한 사람 몇 명 없어.
어? 아, 야, 그 심하게 많았어.
아, 어, 어.
아니, 형님 생각을 해봐. 빵가루를 샀어. 집어제를 샀어.
바늘 줬잖아. 그래서 바늘 지금 바늘 회사 한번 좋은 일 시키고 있다 해도 지금.
어, 바늘을 줬어. 집어제랑 빵가루랑 뭘로 섞어야 돼? 그 난리가 났다니까.
야, 야, 사람, 사람이 손이 왜 있는데?
지금 전부 스머프가 되고 있다고.
손맛이 들어가야지 고기도 물고 일하는 거지. 어, 어.
저 세트를 사는데 크릴을 사갈 때도 있잖아.
그래 사시는 분들이 있어. 맞아.
그러면 그 소중한 손님들 손은 어떻게 해? 손 시렵잖아.
그거 내 손.
그 저렴한 거 이런 거 하면 되지.
아니, 저렴한데 그게 안 저렴해지니까 문제 아니야 지금.
어? 아니야.
그래?
난 뭐 그런 거 안 해.
<laughs> 뭐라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.
<laughs> 안 해. 아, 진짜 안 해.
우선
밑밥을 막 말아. 크릴을 막 부숴. 막 이런 걸로 말겠지.
그렇지, 그렇지.
이거 가격 좋잖아. 이런 거 말겠지.
맞지.
벵에돔 밑밥은 가볍잖아. 충분해. 이거 안 부서져.
왠지 이렇게 들고 사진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. 그래, 말았어.
밑밥 말았어. 이 밑밥 어떻게 던져야 돼? 손으로 던져야 돼?
이걸로 이래, 이래가지고 말아, 봐봐, 밑밥 말았잖아.
어떻게?
이래 말지 이래.
어, 밑밥 말았어.
어, 이런 밑밥.
아, 그러면은 잡어가 너무 많이 오지.
오이, 잘 날라간다. 잡어가 왜 주걱 때문에 많이 온다고?
금방 형님 던졌잖아.
어.
밑밥 너무 많이 들어갔어. 벵에돔 주걱은 원래 작잖아.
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해. 네가 그냥 그 동생하고 김해랑 달라. 하고 싶은 말을 해 그냥.
주걱 줘.
주걱 그래 줘. 썩은 거 안 할 거잖아.
아, 내가 며칠 전에 내 영상 올린 거에 쓴 거 있는데 어디 갔지?
좋은 거 줘란 말이잖아 니는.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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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안이 쓰던 거 이거.
어? 이거 샤프트가 아주 별로야.
어.
훅훅 힌단 말이야.
이 어린이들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거를 지금.
안 좋아. 그러면 이거까지 줄래?
자, 여러분 이거는 어린이용입니다.
나 이거 몰랐는데 진짜 좋더라고.
음.
나 살 거야. 아니, 사게 구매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할 거야.
구매를 제 돈 주고 하면 누가 뭐라 하냐고.
어.
맨날 구매를 왜 제 돈 주고 안 하냐고.
이 돈 주고 살 건데 그 대신 그것 좀 해줘.
그래. 뭐.
그 썩는 거 있잖아. 그건 그냥 줘.
어. 되게 편하게 말하네 진짜. 니까 해라고.
아니, 편하게 말하라 해가지고 그건 그냥 줘.
어. 니가
그러면 내가 당당하게 말할게.
이거에서 돈을 안 깎는 대신에 저걸 달라고.
아니, 이거는 깎고 안 깎고 아니지. 이거 적어놨잖아.
음.
직원들이 적어놨다며. 사람 좋아 보이고 얼마나 좋아 이게.
이걸 사람 좋아 보여?
아니, 그 심하게 좋아 보인다니까.
그래? 와, 이거 뭐, 뭐 그래.
이미지, 이미지. 가게는 원래 이미지로 하는 거야.
이제 뭐 얼마 돼도 안 했는데 채널도 해봅시다.
그러니까 채널 성장도 시켜야 되고 거제신신낚시 홍보도 해야 되고.
뭐 해봅시다. 어, 엄청나게 지금 사러 오시고 하는데 구독자가 아예 전혀 안 늘고 있습니다.
이런
지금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거 지금.
왠 줄 알아 얘?
어, 왠데?
주걱을 안 해서 그래.
아, 아, 후원 구독자 늘어.
주걱하면 구독자 안 늘어. 어, 첫 영상이잖아.
책임질 거야? 책임질 거야?
아, 전혀 재밌게.
언제까지 첫 영상이야 근데?
뭐야?
댓글도 있다면서 왜 첫 영상이야?
원래 첫 영상은 이런 주걱으로 하는 거거든.
아, 그래?
형님 몰랐잖아.
아, 전혀 몰랐어.
구독자가 안 느는 이유가 이제 요런 주걱을 안 해서고, 또 구독자가 안 느는 이유가 주걱을 할 때 요렇게 딱 형 들고 있어.
음. 아. 아, 근데 니는 여기 옆에 칠천 원 이런 것도 있는데 왜 꼭 옆에 이런 걸 꺼내냐?
어. 나는 이걸 썼지만 그래도 형님 거제신신낚시 이제 손님들, 구독자님들, 시청자님들이 그래도 다 모은 몇천 원 이게 좀 좋은 거 쓰면 좋잖아.
그렇지. 썸네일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왠지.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주셔야지 돌발 이벤트 같은 게 나갑니다. 이게 큰 거.
약간 이벤트 전문가잖아.
구독 알람 설정 안 하면 참여 못합니다. 이거 갑자기 올립니다 저는.
맞아. 이렇게 계획이 좋은데 주걱을 안 한다면은 이 문제가 있는 거네.
그래, 맞다. 이게 다 줄 거야. 근데 개수는 한 세 개 이라면 되잖아.
맞지?
몇 명 안 되잖아 구독자 지금. 이게.
더 받으면 오잖아.
어, 당연히 시키면 돈 주면 오겠지. 그래, 네가 원하는 개수를 말해봐 그러면. 뭐.
나는 뭐 한, 한 삼백 개?
아, 그거는 유명해지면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전혀 안 유명해서 세계도 벅차요, 솔직히. 이 세계도 뭐, 이거 뭐 말이 안 돼.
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채널 좀 작으니까 십 퍼센트 삼십 개.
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삼십 개?
어, 삼십 개 어때?
아이, 그래.
삼십 개.
오십 개. 아, 그릇이 또 달라 이게.
맞아.
벵에돔 거, 감성돔 거 이래 두 개 있습니다.
아, 두 개야?
지금 또 필요하신 분들이 감성돔 거 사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.
어.
스물다섯 개, 스물다섯 개 한정으로 걸겠습니다.
어?
사람 좋아 보이잖아.
봐봐, 형님.
구독자님들 또 주걱 쓸 때 바닥 떼고 굴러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? 니 책임질 거야? 니가 사줄 거야?
하나 더 사러 오겠지.
아니지, 그러면 안 되지. 장사를 그러면 안 된다 해도 산 걸 오래 써야지 이게.
<laughs> 아, 그래?
그래.
아, 그러면 좋, 뭐, 뭐, 이미지 좋아진 김에 약간.
엄마 주걱이 가면 뭐가 주걱 끈이 따라가야지.
아, 나는 그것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.
안 드린다 생각 자체를 안 했어. 이미 들어올 때 아 저거 끈까지 뺏기겠는데 생각하고 있었는데. 줄도 이게 막 어, 이게 레인보우.
가격대가 있지 않나? 칼라도.
어차피 팔아드릴 거죠. 사장님 거 같은 거 팔아가지고 어, 안 되면 사장님한테 내가 줄이라도 좀 주세요 해보게.
아, 같은 거라? 뭐?
제가 이만큼 손해를 보는데 사장님도 줄도 좀 주세요 이래 한번 해보게.
돈애가 아니야, 이게.
어, 어.
사람이 남는다고, 형님.
어, 사람이나마 맞다.
추억이 남고.
그렇지, 그렇지.
우리 뭐 돈 벌라고 장사하는 게.
아, 돈, 장사는 돈 벌라고 하는 거지.
아니야.
장사를 누가 돈 안 벌라고 하는 거야. 말이 안 돼.
사람까지 남기면 얼마나 좋아.
아, 사람 남기면 제일 좋지.
어.
아, 네, 그, 그거 있더라.
어떤 거? 어.
찾아오셔가지고 막 아는 척 해주시고, 아, 영상 잘 봤어요 이러는데 거기서 이유는 못 남기겠더라.
봐!
채널의 취지가 이제 뭐 공짜로 막 드리고 이런 건 또 아니니까 합리적으로 손님들한테 도움 되게끔 어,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이벤트를 자주 하겠습니다.
어. 돈 되고.
그러면 물건 이거 다 이벤트 상품입니다.
이봐. <laughs> 물건.
이거 이거 다 보이시, 전부 이벤트 상품이에요. 이거
채널만 키워주세요.
어, 보여드립니다.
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요번 이제 추억 쌓고 사람을 남기는 <laughs> 이벤트는 요 벵에돔 주걱에, 아,
그렇지. 어. 벵에돔 주걱이라 하지 말래도 감성돔 주걱 섭, 섭섭하잖아. 하얀색 예쁜 티탄 주걱에 크릴 티, 어, 티탄 아니니 이 돈 받으면 도둑놈이지 그거는.
어, 아, 티탄이야? 어, 몰랐네. 아, 이 티탄이었구나.
그래. 어.
그러면 진짜 다시 정리하면 이쁜 티탄 주걱에 힐커트에 오케이, 알록달록 예쁜 주걱줄.
그래. 그렇지. 손잡기 편한 그릴 커터에. 그래.
그러면 요렇게 싹 다 드리고, 내 갑자기 생각난 거 있는데, 아 진짜 내 갈라고 했는데 이 딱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약간 형님 너무 많이 남을 것 같아.
사만 오천 원. 어. 또 아이 갑자기 좀 생각하지 마. 어. 어. 야, 백 원은 깔 수 있지. 일도 아니지. 삼백 원 까겠습니다. 삼백 원.
알았어.
사람이 울어.
그러면 사만 사천칠백 원.
얼마야? 사만 사천칠백 원입니다.